I've come this far with them. 진짜 좋은 제품인데 입었을 때 몸에 닿는 촉감이 굉장히 시원하고 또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소재여서 몸에 달라붙지 않기 때문에 여름에 더울 때도 활용하기 좋은 셔츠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보시면 가장 윗부분에 이렇게 똑딱이 단추로 되어 있고 아랫부분은 다 히든 처리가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매 부분이 통이 넓게 되어 있는데, 보시면 아랫단이 마감 처리가 한번더 되어 있어서, 소매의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고정이 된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이렇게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했고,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드디어 장화를 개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해 볼게요. 진짜 맛있네. 응? 응. 진짜 맛있네. 응. 맛있어. 오늘은 여름에도 활용하기 좋은 슬랙스 제품을 입었습니다. 이 제품은 소재가 시원해서 여름에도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고, 또 색감이 굉장히 오묘한 블루 색감이어서 여름에 시원해 보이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도 워낙 슬랙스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핀턱 슬랙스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 제품 핏이 굉장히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핏이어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그런 슬랙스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허리 쪽에 살짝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허리 부분 들뜸 없이 꼭 맞게 예쁜 핏으로 입을 수 있는 슬랙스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해볼게요.

네, 이렇게. 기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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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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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네. 네. 오이 소스 진짜 맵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오늘 위에는 화이트 색상 자켓을 입었는데 되게 귀여운 디자인의 제품이에요. 반팔로 되어 있어서 시원하고 저는 소매 부분을 두번 정도 접어서 입었습니다. 근데 팔통이 넉넉해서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품도 넉넉해가지고 사이즈 구애 없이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뒤쪽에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앞쪽에는 굉장히 깔끔한 느낌으로 이렇게 입을 수 있고 다 잠궈서 입으면 그냥 셔츠 느낌으로도 연출을 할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오늘 머리 뿌리 염색하고 머리 좀 자르려고 아침부터 좀 일찍 준비를 해서 외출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thank it down to my soul 맛있어? 인 맛있네? 아무나 다 가면 서울내가겠지 아빠 딸기도 할수 이렇게 입고 출근했다가 퇴근을 했습니다. 원래 데일리 룩은 출근할 때 찍는데 오늘 아침에는 좀 정신이 없어서 지금 퇴근하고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은 화이트 색상 블라우스 입었고 이 제품은 그냥 딱 봤을 때는 기본 디자인의 블라우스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렇게 보시면 어깨 부분에 따로 절개선도 없고 요통이 굉장히 넉넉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사이즈 구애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예요. 그리고 소매 부분도 이렇게 접을 수 있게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좀 심심하지 않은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또목뒷 부분에는 단추로 열고 닫을 수 있게 단추가 하나 달려 있어서 입고 벗을 때도 편하게 입고 벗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Spiders in the mirror and things can't be right. Back to the scene of a Friday night. To a blessed collision, still frozen tight. Spear drinkers, cupid in the sound a perfect shine. And why did you argue? we dreaming of those eyes. The best part of my life. The sound. A clock won't turn around up again when you to chase feels like we're playing